지금 뭐 기가는 taming이 끝났고 브론토도 안장을 채웠는데 기절 수치가 이빨 올라가고 있죠. 똥 말아서 그런가 하고 똥을 쌌는데도 기절 수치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아까 얘 기절 수치 올라오고 나코베리를 이빨 먹었는데 그 효과가 지금 아직까지도 가고 있나봐요. 흰베리 구해와야 돼. 서부 경남 비가 오고 있어요. 서울은 안 오고 있어요 지금. 서울은 지금 괜찮습니다. 트리케 한 번만 더 가자. 야, 내가 흰베리 캘라고 오지. 얘를 몰고서 나가는 날이 나올 줄이야. 얘 기가 한 마리 더 왔네요. 구십삼이랑 백오십삼. 어우, 이거 짝짓기 시작했네. 아주 심장 벌렁벌렁하네 이것들. 그래요. 에파팀 빨리 주무세요. 지금까지 코피 흘리면서 야동 보실 정도였으면 엄청 피곤할 텐데 빨리 가서 주무세요. 지금 다섯 시 십 분. 내일 학원도 가야 되는데 빨리 들어가십시오. 얘는 왜 이리 정신없이 굴어? 잠깐만, 나 배고파, 나 배고파. 오케이, 다 먹었어. 에파팀 들어가세요. 오늘 잠 잘 오시겠다. 들어가세요. 문은 또 어떤, 누가 열었어 이거 문. 잠깐만, 아르젠 어디 갔니 아르젠. 야, 지금 브론토가 기절할 것 같아. 아르젠 빨리. 네, 들어가십시오. 푹 주무세요. 뭐 내가 푹 주무세요 이런 얘기 안 해줘도 푹 주무시겠죠 저분은. 아까 한 열한 시부터 침묵하시던 분이 지금까지 코피를 쏟으면서 볼 정도면, 야, 그 정력 진짜 부럽다. 얘도 강제로 먹어야 되나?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바쁘다, 빨리 먹어. 오케이, 줄고 있네. 됐어. Taming 때는 요 보라베를 잘 먹는데 taming이 끝나면은 뭐 지네 종류별로 어떤 종인지에 따라서 먹는 과일, 좋아하는 과일이 다르죠. 얘는 보라보다 이 노란색 좋아해요.
됐어, 뭐 기절 수치도 이빨 내려가고. 그래요, 지원님도 시험 잘 보시고요. 시험 끝나시면 놀러오세요. 뭐 아프리카 의리 지킨다고 시험까지 포기하는 거 말이 안 되죠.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지원이 형 화이팅! 들어가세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흰베리 빨리 먹이고, 흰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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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베리! 어... 예, 전부 다 캐고요. 잠깐만, 나 오늘 스팀 친구 유일하게 한 명 맺은 분이 있는데 그분이 집님이었어요? 나목님이셨어요? 나 갑자기 또 헷갈린다. 나 진짜 이거 무슨 단기 기억 상실증인가 봐. 기억을 못하겠어요. 상대가 남자여서 관심이 없는 건가? 아, 나목님이세요? 나목님. 이것 봐, 이제 나무 캐지잖아. 아까 안 캐졌는데. 뭔 상황이야? 보세요. 이제 캐져. 아까 안 캐졌거든요. 뭔 문제야 이게? 우선 뺄 거 빼고, 얘도 빼고, 빨간색 하나 정도 남겨주고 먹어. 유타. 어, 내가 나왔던 문 이게 아닌데, 어, 내가 나왔던 문, 나 설마 나오면서 문단속을 했니 내가? 그지, 내가 했을 리가 없지. 털러 오는 사람도 없는데 내가 문단속을 했을 리가 없어. 뛰어. 가자, 아르젠. 브론토를 살려라. 십일 일의 특별 미션. 야, 아르젠 미쳤다 얘. 너무 빨라. 기절 수치 아직까지 떨어지고는 있는데 계속 먹여.
아씨, 먹을 게 되게 많어. 미친 듯이 많어. 합쳐질까? 안 합쳐진다. 먹어 먹어 먹어. 다 니 거야. 뭐 지금 가만히 둬도 내일 아침에 와 있으면은 기절이 다 풀려 있을 상태이긴 한데 찝찝하니까 taming한 것도 미안한데 얘 막 졸려가지고 비틀거리고 하면 또 그 미안하죠. 암만 게임이어도. 자, 얘까지 먹으면 나는 지금 할 만큼 한 거예요. 얘 먹이고 narcotic 조금 더 만들고, 그리고 오늘은 방종해요. 지금 시간 다섯 시 십육 분. 방종해야 될 것 같아. 너무 피곤해요. 얘 우선 스태미너. 시끄럽다 도도. 음, 여기다 두고 이번에는 모처럼 해치로 들어가기. 해치 해치 해치. 들어가면서 문 닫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좌회전. 야씨, 또 문명이죠? 배웠죠? 배웠죠? 옷은 홀딱 벗어도 가릴 때 가리고 신발만큼은 명품. 신발만큼은 명품을 신어줘야 돼. 배운 여자. 피버 없어요. 피버 백오십 개. 낫을 아까 제가 기가노토 하다가 죽어가지고 잃어버렸습니다. 설마 기가 taming한데 내가 죽을까 이러면서 그냥 낫을 들고 왔는데 죽어버렸죠. 낫을 우선 만들어야 돼요. 피버 어디다 쓰시려고요? 제가 낫 만들어서 피버 캐올까요? 뭐 피버 캐오는 건 어려운 게 없지. 기가 안장해? 그래요. 짐님이 캐어요. 뭐 피버 백오십 개 손으로만 풀게도 진짜 한 일, 이 분이면 나오는 거. 뭐 대충 됐나? 잠깐만, 기가 상태 좀 보러 가요.
문 닫히는 소리 안 들려. 이래야지. 요게 기존의 기가예요. 세 시간, 쓰리 아워. 어, 뭐 대충 뭐 이 정도. 밀댐도 칠십이. 삼, 삼만, 삼만, 삼만 점에 칠십이. 근데 새로운 애, 새로운 애. 이게 백오십삼짜리. 삼만에 이렇게 높아. 말이 안 되죠. 진짜 이번에 스탯 좋은 애 걸렸네. 완전 괴물이네, 괴물. 야, 저거 또 칭찬하니까 카메라 각도 세우는 것 봐. 아, 기가 막힌 놈. 방송 욕심 있어. 마운틴님 어서와요. 이 시간에 앉아요? 이 시간에 오는 건 또 처음이네요. 그니까요. 이 시간에 앉아요? 님도 야동 보다 왔어요? 야, 우리 님들 진짜 저녁 쩌는 분들만 남아있네 지금. 지금 우리 잘라고요. 이제 방종하려고요. 앉아요? 그네, 야동 보고 있네 이분들. 님도 노모 유모 이런 거 안 가리나요? 지금까지 비나타다 온 야동 봤네. 우리 대두형 야동 보다 왔네요. 지하에서 주무세요. 지하 뭐 있어? 아, 아 그래서 지하야? 이분 흉기 집어넣을 때, 남옥님 흉기 집어넣을 때 딱 그 자세다? 여탕에서 저희 그 캐비넷 앞에서 손을 약간 허리 위쪽, 등 쪽으로 손을 살짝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 분위기, 뭔가 벗는 분위기. 아, 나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아, 나 이렇게 야한 소리 하면 안 되는데? 뭐 집님 따라가면 뭐 있어요? 우리가 지하가 있어? 아, 여기 또 지하가 있어요, 우리가? 이게 뭐야? 잠깐만, 이 공간 뭐야? 아, 벽으로 다 막았어? 뭐, 이, 뭐, 뻥 뚫렸는데? 또 비밀의 통로가 있어요. 나 이, 길 잃었다. 뭐, 지하 어디 가서 좀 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여기도 침대가 있어. 아이씨. 이거 어떻게 올라가셨대? 오케이, 들어왔죠? 기가 막히죠? 그래요. 저는 이게 맨 바닥인지 뭔지 비도 새고 여기서 자겠습니다. 에휴, 나름 아크계에선 잘 나가는 비제이였는데 지금 이 서버 와가지고 완전 아크 처음 산 호주비지 같은 대우를 받고 있어. 있으나 없으나 마나한 존재, 사고 안 치면 다행인 존재, 이런 존재로 낙오가 낙인돼가지고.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푹 주무세요. 주무십시오. 불 켤게요. 자, 우리 몇 시간이라도 자고요. 내일 투표하고 낮에 정신 차리는 대로 우리 십일일 티비 아프리카 십일티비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들어가세요. 좋은 꿈 꾸세요. 푹 주무세요.